나를 찍어야지 왜 너를 찍어. 네. 네, 안녕하세요. 패러독스입니다. 오늘이 며칠이지?
3일이죠.
네, 오늘 3일 월요일인데, 네, 오늘 이렇게 보시면 우리 폭금도마뱀하고 우리 친한 여기 서환이 형님하고, 네, 제주도로 여행을 갑니다. 일단 완도항에서 배를 타고 내일 3시 배로 이제 가는데, 여기서 가려면 한 5시간이 넘게 걸려요. 그래가지고 내일 가려면은 너무 피곤하고 그래서 오늘 조금 어디 전주나 중간 기착지로 좀 가서, 네, 저녁도 먹고 술도 먹고 그러고 해서 가려고 합니다. 하여튼 이번 여행도 재밌게 잘 다녀오도록 하겠습니다. 예, 여기 이제 전주에 왔는데 한옥마을에서 숙소를 잡고 9시가 넘어서 도착했더니 밥 먹을 데가 하나도 없네요. 그래서 여기 지금 남부시장에 조점내 뭐 남문 피순대라고 이렇게 왔습니다. 지금 여기 우리 일행들이랑 얼른 먹고 자보겠습니다. 24시네요 여기는. 아, 여기 피순대 집 왔는데요. 그닥 그렇게 추천해주고 싶지는 않아서 그냥 피순대 먹으러 왔습니다. 먹고 갈게요. 네. 피순대를 잘 먹고 아주 나왔는데 아주 피가 나네요, 아주. 자, 이제는 여기 아는 동생이 뭐 저기 가맥집이라고 가게 맥주집인데 아주 유명한 데가 있다고 그래서 거기를 지금 이제 택시 타고 찾아가려고 하는 중입니다. 네, 한번 가보겠습니다. 우리 아까 저쪽으로 왔어. 예, 우리 피순대를 맛있게 잘 먹고 지금 전일 가보라고 가맥집을 가고 있는데, 전일 슈퍼요? 아, 여기 현지 여기 택시 기사분은 그 전일 슈퍼라고 하면은 여기 전주 분들은 다 안다고 합니다. 저도 그거 이따 가서 맛을 한번 보고 카피를 해서 당일 가보로 한번 차려볼까. 고맙습니다. 아유, 아, 여기 전일 가보에 왔는데요. 저희 3명이요.
너 3명 기다려요? 어떻게 해요? 번호표 안 받아도 돼요? 자, 여기 가맥집에 왔는데, 아, 상당히 시끄럽고 아주 문정성시입니다. 이 시국에. 안주를 보여줘야지, 이거. 이렇게 먹는다고. 예. 지금, 예, 하여튼 모주 잘 먹고 갑니다. 자, 갑오징어 하나, 황태 하나, 맥주 5개, 모주 하나 샀는데 53,500원 나왔습니다. 여기 전일 갑오. 여기 전일에 왔어야지 당일에 하면은 좀 그래요. 네. <laughs> 예, 안녕하세요. 아우, 택시 굉장히 쾌적하네. 아, 또 이런 깔끔한 택시도 처음 타보네요. 이거 뭐 LED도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전주 오시면 하여튼 이런 택시 타세요. 네, 지금 완도로 이제 지금 도착을 했는데 이제 비가 오네요. 여기서 이제 배를 타고 제주도로 넘어갈 예정입니다. 전복을 좀 사가지고 배에서 먹을 겁니다. 아, 이제 완도항 가기 전에 전복을 좀 사러 왔는데요. 여기 전복 마트가 있네요. 여기 전복 좀 사려고 그러는데.
전복 안쪽에 있어요. 집에서 드실 거예요? 네? 집에서 드실 거예요? 전 조금 싸서 싸이고. 그래? 우리가 지금 배를 타고 갈 거라서.
저 낙지 나왔다, 낙지 나왔다. 사장님, 여기 낙지 나왔어요. 손질을 해준대요?
아니, 여기 손질 안 해주지. 해주는 데가 있으면 우리가 가서 손질 해가지고서. 어디 식당이 있어요? 해주는 데가?
옆에 식당 가도 요거 다 먹어. 옆에 식당 가도 먹어도 돼.
옆에 가면? 식당에 가면 손질을 해줘요? 그래, 그래서
옆에 딱.
아까 저기 얼마 주고 샀죠?
뭐를?
몇 매예요, 여기?
그게 1kg 반.
여기서 지금 반 정도는 손질을 해서 배에서 먹으려고 손질하고 있습니다. 이 식당에서 5,000원에 손질까지 해주네요. 네, 사장님이 단돈 5,000원에 아주 여기 손질을 잘 해주십니다.
초장 달라고요?
예.
예, 초장도 좀 주세요.
예, 이게 차량을 싣고 가야 돼가지고 여기 카페리 타는 데다 왔는데 여기 등록증을 가지고 여기 매표소에 이렇게 가야 된다네요. 예.
예. 오늘 어저께부터 아프하네. 약 먹었어요.
예.
신기하다.
여기서 이렇게 차를 싣고 표를 끊고 그러고 가는 겁니다. 이런 큰 배 처음 봤어?
네.
나는 저기 10층 엘리베이터 타 있는 저기 차 실었어요?
그냥 내리라 그러던데?
네.
그냥 가래.
아니 지금 복장이 차 실은 복장이 아니고 말을 싣고 온 것 같은 느낌? 시간이 지나니까 사람들이 궁금하니까 점점 이쪽에 사람이 그러니까 초반에 빠른 선점이 중요해.
여기저기 이제.
이런 데는. 아까 그 놀이방 그쪽은 애들한테 뺏겼어. 배에서 먹으니까 맛있네.
이거
이거 싱싱하니까 먹지. 이거 아우 나는 비려서 많이 못 먹어요 전복회. 근데 지금 되게 많이 먹는 거야.
그럼 맛있어.
응. 하여튼 여기 전복에다가 아까 1.5kg 산 거 중에 한 500g을 식당에서 손질해서 지금 이렇게 먹고 있습니다. 얼음물이랑. 얼음물과 그 전복의 그 조합은 어떤가요?
내가 알기로 구한말 때부터 있던 관습으로 내가 알고 있는데.
아니 얼음물을 드셨는데 왜 이렇게 혀가 자꾸.
그건 이제
아 근데 얼음물 먹었는데 형님 왜 이렇게 기분이 좋아지지?
원래 그래.
아 얼음물의 그 어떤 사람의 기분을 좋게 만드는 그런 게 있나 봐요.
사람이 다치면 타박상이 입으면 뭘 제일 먼저 해?
예. 여기 보면은 이게 한 500g 정도 됐었죠. 우리가 1kg 500을 사서 여기서 한 600g을 손질을 한 건데 양이 꽤 많다고 생각을 했는데 아 이거 다 먹었네요. 제주항에 도착을 해서 차량을 탑승해서 이제 가고 있습니다. 아이고. 자, 이제 출발. 제주도에서 다 도착을 했는데 아직 숙소를 안 잡았어요. 어디로 갈지 모르겠지만 일단 오늘은 애월 쪽으로 해서 좌턴으로 해가지고 한 바퀴 돌 생각이라서 좌턴으로 시작해서 한번 가보겠습니다. 예, 지금 여기 숙소를 바람에 머물다 게스트하우스에 왔습니다. 여기 아는 지인 동생이 하는 데인데, 예, 지금 없다 그래가지고 하여튼 오늘은 여기서 묵을 예정이고요. 지금 바람이 솔찬히 불고 비도 솔찬히 지금 하여튼 오는데 가서 이제 식사를 하고 또 술을 한 잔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여기 제주도는 그런 말이 있습니다. 한라산을 타던가 한라산을 마시던가. 그래서 우리는 한라산을 마시도록 하겠습니다. 아, 반팔 좋아.
여기 정육식당인데 이렇게 회도 팔고 고기도 팔고 이렇게 해가지고 2층으로 올라가서 먹는 건네요. 형님, 쌈은 나오니까 버섯하고 양파만 사가면 된대. 버섯하고 양파만 사오면 된대. 나머지는 다 나온대. 고기를 뭘로 먹을지.
이베리코 항정이래. 먹어볼까요? 좀 먹어봐야죠. 얘길래 돼지 먹고 싶어, 소고 먹고 싶어.
돼지 먹으려면 돼지 먹고 흑돼지 먹죠 오늘.
그러니까. 네, 돼지 먹고.
자, 5만원치 이상 사면 이거 돌려서 뭐 상품 줘요.
아니야. 들어가.
재수가 있을까요 없을까요?
1번이 나와야 되지. 1번 지나갔다.
대박, 대박은 뭐예요?
대박 지나갔어.
야,
1번! 끝났어.
예, 3명이요. 자리가. 네. 고맙습니다. 자, 저기다.
오.
이렇게 해서 그냥 이렇게 해주세요. 어우, 씨발 칼칼 쏟아지는 거 봐라, 이 새끼 아주. 딸근육을 또 얼마나.
이날 위에 딸기 걸려.
자, 이게 한라산에다가 레몬 짜서 만든 건데 디톡스에 좋답니다. 디톡스.
아, 즐거운.
이 고기가 돼지 흑돼지인데 아주 맛있어요. 이거 평가를 해보면 어때요? 태권도가
까소하네.
계속 하이! 특정 유튜버를 따라하면 안 됩니다.
아예. 아예.
이래서 우리는 또 우리만의 유튜버가 있기 때문에 형님 어때요 오늘?
아니, 이게 씹는 그 식감이 너무 맛있어.
네. 오늘 제주도 여행은 둘째 날이고 비가 와서 좀 그렇지만 그래도 나름 형님이랑 또 우리 친한 동생이랑 같이 와서 좋습니다. 형님이 또 허리가 안 좋으셔가지고 원래는 저희가 여기 와서 자전거도 타고 사우나도 하고 한라산도 오르고 막 다 하려 그랬는데, 그리고 형님께서 저기 나이가 좀 있으시고 또 그래서 지금 허리에 고장이 브레이크가 와가지고 한라산은 오르지 않고 먹는 걸로. 요거는 네가 자막 넣어줘. 이제 맛있게 잘 먹었는데 너무 많이 먹은 것 같아. 우리 몇 시간 먹었어요?
6시.
6시간을 먹었다고? 하여튼 잘 먹었습니다.
아, 좀.
네, 여기 숙소에 들어왔는데 여기 바람이 머물다 게스트하우스고 이렇게 생겼습니다. 네, 안에가 이렇게 생겼고 코로나 때문에 한 방에 4명 이상은 안 된다 그러네요. 그래서 저희 3명이 아마 이거 하나 다 쓰는 것 같아요. 네, 이렇게 해서 지금 이제 씻고 마무리하고, 요 앞에가 바다인데, 네, 지금은 이제 보이지 않는데 view가 굉장히 굉장히 좋습니다. 공항이랑도 가깝고 1시간 내외 거리에 있어요. 그래서 하여튼 머물도록 하겠습니다. 바람이 머물다. 자, 여기 숙소에서 이제 들어와서 뒤풀이를 하는데, 예, 뭐 너무 배가 불러서 이런 거 못 먹고 있어요 지금. 그래서 그냥 땅술로 일단 좀 먹고 속을 좀 달래는 다음에, 지금 밖에 비가 와가지고 아무데나 돌아다니지를 못해요. 엄청 지금 시끄럽죠? 여기 아주 젊은이들이 많아가지고 아주 에너지가 파이팅이 넘칩니다. 여기 아주 그냥.
엄청 시끄러워.
네. 마음으로 사는 거야 이렇게 해서.
반지 하나 또 생기지.
네.
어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저분이.
누가요?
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잘 먹겠습니다. 여기 스태프분께서 이렇게 전도 이렇게 해주고 하는데 흥부전인가요?
감사합니다.
네, 패러독스입니다. 여기 게스트하우스에서 잤어요. 바람이 머물다 게스트하우스인데, 네, 여기 보시면은 풍경이 이렇습니다. 여기가 애월입니다. 애월. 네, view가 좋죠. 오늘 날씨도 좋고 그래서 금악오름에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 거기 지금 패러가 되는지 안 되는지는 잘 모르겠는데, 일단 가서 패러를 하는지를 보고 되면은 한번 타고 그럴 생각입니다. 출발해보죠. 네, 여기 금악오름에 일단 왔는데요. 보면 오늘 영업을 안 하는 것 같아요. 바람이 조금 있어서. 보면은 여기 착륙지 안내도가 이렇게 있어요. 활공 연습장도 있고 다 있나 보네. 여기서 뭐 어디,
여기서.
아, 여기서 이렇게, 그래서 여기서 지상 연습을 좀 하면서 하다가 운동 몸 좀 풀고 한번 가보겠습니다. 아이고.